안녕하세요. 중학교 2학년 역사 시간입니다. 역사교사 안성찬이고요. 자, 역사를 저와 배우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이 온라인 학습을 통해서 하루에 한 번 또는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역사 과목을 배우게 되기 때문에 통합해서 저희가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전부 진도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진도를 맞추게 됐어요. 자, 인류의 출현, 지금의 사람 어떻게 출현하게 됐으며 구석기 문화와 신석기 문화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간 공부하고자 합니다. 직접적인 조상이 있습니다. 이 조상은 누구일까요? 물론 인류는 아프리카에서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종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현대 인류와 가장 가깝다라고 하는 인류를 우리는 호모 사피엔스라고 합니다. 이 호모 사피엔스는 약 4만 년, 5만 년 전에 생겨났다라고 그렇게 현대 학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화와 이동의 모습을 보면 네 가지 형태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인류의 출현은 약 400만 년 전 최초의 인류가 아프리카에서 등장을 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선생님, 인류가 어떻게 아프리카에서 나왔을까요? 라고 얘기하지만 보통 문명이 시작되고 그 다음에 이 인류가 생겨난 지역을 보면 거의 아프리카 지역에서 나옵니다. 자, 이유는 과거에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이 날씨와 자연 환경이 지금의 시대와는 매우 달랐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류가 처음 등장하기 시작한 때를 약 400만 년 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인류는 우리 책에서는 진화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진화는 보통 뇌의 용량이 얼마나 커졌느냐, 또 불과 언어, 또 집단 생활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뇌의 용량이 커지기 위해서 사람은 도구를 사용한다고 하죠. 자, 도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과거에 원시인과 같았던 인류가 네 발로 걷기 시작하다가 두 발로 걷는 직립보행이 시작되면서 바로 손과 발이 구별된 이 시기부터 바로 손의 역할이 시작되면서 뇌의 용량은 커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뇌의 용량이 커지면서 우리가 그동안에 알지 못했던 불, 그 다음에 서로 소통하는 언어, 그 다음에 나 혼자 생활하는 것이 아닌 집단의 생활이 나오기 시작하는 바로 인류의 진화와 이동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인류와 가장 가깝다는 이 호모 사피엔스는 약 20만 년 전 아프리카에서 등장하며 5만 년 전부터 전 세계로 번성을 하게 됩니다. 자, 처음부터 이곳에서 나왔다 이렇게 표현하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오랜 시간을 거치면서 아프리카에서 주변 나라들로 바뀌어져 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자연환경에 사람이 적응하고 변화해 나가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교과서에 보면 인류의 진화의 과정을 5단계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과거에 400만 년 전과 그 다음에 300만 년과 200만 년 전과 그 다음에 100만 년 전과 또 아까 여러분에게 표현했던 4만 년, 5만 년 전의 모습들을 보면 서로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400만 년 전 최초의 인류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는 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두 발로 걸었다. 제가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사람은 네 발로 걷는 것은 사람이 아니죠. 그런데 네 발로 걷던 것이 두 발로 걷는 직립보행이 시작되면서 뇌의 용량은 조금씩 커지기 시작합니다. 또 자연으로부터 자연스럽게 어떻게 해요? 채집 활동을 하게 되죠. 채집은 자연 어디에도 있는 것을 어떻게 해요? 그대로 원형을 변화시키지 않고 그대로 따먹는 것을 우리는 채집 활동이다, 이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호모 하빌리스. 이 호모 하빌리스는 조금 더 나아지긴 했지만 나중에 중간 단계를 거치면서 멸종되어 가는 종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200만 년에서 100만 년 전 사이에 호모 에렉투스가 나오게 되는데 이 호모 에렉투스는 언어를 사용하죠. 조금 더 두뇌의 용량이 조금 더 커지기 시작하면서 사람은 단순하게 걷는 것이 아니라 생각, 머리로 생각하게 되겠죠. 그래서 생각하는 단계인 언어를 사용하는 단계로 나아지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석기를 사용한다. 이 석기는 돌석자를 써서 돌을 사용하는 그래서 구석기와 신석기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사냥 활동을 하게 됩니다. 사냥 활동은 자연에 있는 것을 어떻게 해요? 잡아서 사냥을 하게 되죠. 자, 그러나 이렇게 사냥을 하는 시기가 되면 사람들은 조금 더 어떻게 해요? 아, 나는 이런 것을 잡고 싶다. 아, 이런 것을 바란다라는 예술 활동도 함께 나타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 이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는 사체를 매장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다. 자, 사체를 매장한다라는 것은 내가 지금 현재의 인류가 아닌 사후 세계를 믿었다. 내가 죽고 난 이후에 다른 세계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호모 사피엔스, 바로 오늘날 인류의 조상인 호모 사피엔스가 등장하면서 인류가 탄생하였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호모 사피엔스 단계가 지나고 난 이후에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바로 이 선사의 시대로 접어들게 되는데, 이 선사의 시대는 구석기 시기와 신석기 시기로 구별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주로 사용하던 도구는 어렵게 만들었던 것이 아니라 초기에는 쉽게 구할 수 있는 주로 나무와 그 다음에 뼈, 그 다음에 돌을 사용했다고 하죠. 나무는 주로 자연에 있는 것을 돌과 연결해서 사용을 했을 것이고요. 역시 동물의 뼈를 이용해서 바늘도 만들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꼬매는 용도로도 사용을 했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주로 돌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 돌이 바로 구석기, 석기 시대를 나타내는 아주 핵심적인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들은 주로 뗀석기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뗀석기의 의미가 무엇인가? 이 뗀석기는 돌과 돌을 서로 부딪혀서 어떻게 해요? 깨어진다. 자연스럽게 돌이 떼어졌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돌이 떼어져서 어떻게 해요? 네, 돌을 찍어서 사용하고, 돌을 어떻게 긁어서 사용하고, 돌을 도끼로 만들어서 사용을 했다 해서 찍게, 긁게, 주먹도끼 이렇게 표현. 자, 여러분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구석기인들의 생활 모습은 채집. 이 채집은 자연에서 그대로 따서 먹습니다. 네. 자, 사냥은 자연에 있는 것을 어떻게 해요? 잡아서 먹습니다.
세 번째로 물고기잡이. 물고기잡이 어떻게 해요? 강가에나 바닷가에 가서 물고기를 잡죠. 아직까지 그물을 이용하는 단계는 되지 못하지만 바로 구석기 사람들은 자연에 있는 것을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서 채집과 사냥과 물고기 잡이를 통해 식량을 마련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채집, 사냥, 그 다음에 물고기 잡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그 다음에 주거의 형태를 보면 그들은 이동을 했다. 채집이기 때문에 자연에 있는 것이 떨어지면 자연스럽게 그들은 이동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이동할 뿐만 아니라 이동을 하게 되면 주거의 형태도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동굴에서 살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동굴에만 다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바위 그늘에서 살 수 있었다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바위 그늘도 없는 사람들은 얼기설기 나무를 엮어서 어떻게 해요? 간단하게 지은 집이라고 해서 막 지었다. 그래서 막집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주거의 형태는 이동 생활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동굴을 찾거나 또는 바위 그늘 밑에서 자거나 또는 인간이 만들어낸 바로 막집에서 거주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예술 활동은 주로 동굴 벽화를 그리게 되는데 이 동굴 벽화는 주로 풍요, 앞으로 내가 이렇게 큰 물고기를 잡아야 되겠다. 또 어떤 조각품도 마찬가지로 내가 바라는 점, 바라는 점들을 통해서 조각품을 제작하는 그런 단계로 가는 것이 바로 구석기 시대입니다. 자, 구석기인들은 동굴의 벽화를 그렸다고 했죠. 그 까닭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동굴의 벽화는 바로 무엇 때문에 했을까? 이들을 보면 여러분에게 아까 표현한 대로 주변의 동물과 식물을 관찰해서 어떻게 해요? 사냥의 성공, 오늘 많은 것을 얻었으면 좋겠다는 풍요, 이런 걸 기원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제로 신석기 문화입니다. 이 신석기 문화는 구석기 문화와는 아주 다른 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많은 것이 차이가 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생활 모습을 통해 주제를 보면, 자, 인류가 농사를 짓고 가축을 기르게 됐다. 자, 농사를 짓고 가축을 기른다. 자, 과거에는 채집을 하고 사냥을 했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제 신석기 시대는 인류가 농사 짓고 가축을 기른다. 자, 예를 들어 채집은 자연에 있는 것을 그대로 따먹게 되면 없어지죠. 예, 이렇게 없어지고 나면 나는 어떻게 해요? 이동생활을 해야 됩니다. 역시 가축 역시 내가 사냥을 하고 나면 죽지요. 예, 그러나 죽지 않고 내가 가축을 기르게 되면 어떻게 해요? 이걸 통해 더 많은 소출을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시대를 우리는 신석기 시대 또는 신석기의 혁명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네, 그래서 농경과 목축의 시작은 다른 것이 아니라 간빙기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빙기. 이 간빙기는 빙하가 어떻게 해요? 녹기 시작한다. 자, 약 1만 년 전 빙하가 끝나고 날씨가 따뜻해졌다. 인류가 오늘날 기후와 비슷해지면서 바로 인류가 그곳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식물의 분포는 점점 많아지고 동물의 서식지도 더 변화하게 되고, 그래서 사냥과 작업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사람들은 간석기를 사용하고 토기를 만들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간석기는 무엇인가? 이 간석기는 과거의 구석기 시대의 사람들이 사용을 했던 뗀석기와는 아주 큰 차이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뗀석기는 돌과 돌을 부딪혀서 만들었다고 했는데 이 간석기는 돌을 어떻게 해요? 이 납작한 부분을 이용해서 갈았다고 표현을 합니다. 자, 지금 현대말로 표현하면 뭐 거푸집 같은 역할인데요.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 위해 어떻게 해요? 갈아낸다는 거죠. 갈아낸다. 그 다음에 자연에서부터 어떻게 해요? 자연에서부터 식물을 채취하게 되죠. 식물을 우리가 얻게 되고 농사를 통해 얻게 되면 그것이 어떻게 해요? 저장을 해야 되는데 이 저장하는 용도가 바로 토기를 사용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신석기 혁명은 바로 농경과 목축으로 대변할 수 있는데요. 농경과 목축. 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죠? 왼쪽에 있는 것이 농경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이 목축이죠. 자, 우리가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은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지만 자세히 보시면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위에 그림을 보시면 집이 있죠. 집. 자, 이 집을 우리는 과거에는 막집이라는 표현을 사용했는데 지금은 움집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겉에서 봤을 때는 이 막집과 움집의 차이가 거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움집은 바닥면을 움푹 팠다.
뭐 깊이가 어느 정도 될까요? 뭐 교탁 위치 정도 될까요? 교탁 위치. 선생님이 서 있는 이 교탁 위치는 뭐 한 20cm 정도, 20cm. 이건 평지에서 20cm 정도를 안으로 깊이 들어갔다. 들어간 이유는 비바람을 맞고 어떻게 해요? 이 집이 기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몸집은 바로 막집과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자, 농경 역시 마찬가지로 자연에서부터 채집을 하던 단계에서 좀 더 나아져서 어떻게 해요? 이제 농사, 농업 경작 또는 농사 경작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목축은 역시 마찬가지로 짐승, 가축을 어떻게 해요? 기른다. 뭐 잘 나와 있네요. 개도 있고 양도 있고 염소도 있고 뭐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뭐 여러 가지 짐승들도 있겠지만 바로 신석기는 이렇게 농경과 목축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생활 모습을 바로 구석기 시대와 많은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주거의 형태가 정착을 하게 됩니다. 정착. 농경과 목축은 당연히 어떻게 해요? 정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움집에 거주하게 되는데 이 움집에 거주하기 위해서는 씨족 중심의 마을을 형성한다. 뭐 먼 데 있는 곳에 사람들과 살았던 것이 아니라, 그죠? 자신들의 씨족들끼리 마을을 형성하죠. 그러나 씨족들끼리 가까이에 붙어 있다 보니까 아마 결혼은 다른 부족과 했을 것입니다. 자, 사회 모습은 이렇게 혼인 관계에 있어서만큼은 다른 씨족과 교류를 했다라는 걸 통해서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어떻게 해요? 마을을 형성하며 가족들끼리 운영을 하지만 결혼을 할 시기가 되면 다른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되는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들은 이렇게 부족적인 사회를 형성해 가면서 공동체가 소유를 하게 되지만 아직까지 신석기와 구석기 시대는 평등한 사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그들의 도구는 바로 갈판이라는 걸 사용하고 갈돌, 가락바퀴, 뼈바늘이라는 걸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현대적으로 우리가 갈돌을 표현하면 갈돌이라고 하는 것은 뭐 지금의 칼과 비슷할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자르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바로 갈아서 사용을 했겠죠. 자, 갈판 같은 경우는 이 갈돌 밑에 있는 것으로서 판, 지금의 도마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가락바퀴 같은 경우는 이 가락바퀴에서 뭘 만들었다냐면 실을 만들었다. 당시 사람들이 옷을 옷 같지도 않았지만 뭐 짐승의 가죽이나 또는 뭐 식물들을 이용해서 뭔가 중요 부위를 가리는 용도로 사용할 때 아마도 이 가락바퀴를 사용하지 않았나. 그 다음에 뼈바늘 역시 마찬가지로 짐승의 날카로운 이빨들을 이용해서 낚시에 사용할 수도 있고 바늘로도 사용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 예술 활동을 보면 그들은 사후세계에 많은 관심을 가졌다고 하는데 바로 대표적인 신앙으로서 바로 애니미즘, 그 다음에 토테미즘, 그 다음에 거석숭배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애니미즘이라고 하는 것은 뭐 상당히 어려운 표현입니다. 자, 그러나 자연계, 우리가 이야기하는 자연물, 사물 속에 뭐가 있다? 영, 영혼이 있다. 영적 존재가 있다. 생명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면 바로 이것을 애니미즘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두 번째로 토테미즘은 동물, 또 특정한 식물, 이 자연물이 어떻게 해요? 바로 인류와 뭐가 있다? 공동 기원, 함께 함께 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 생활 속에도 이 토테미즘이 굉장히 많이 묻어져 있습니다. 자, 뭐 예를 들어 프로야구 같은 경우에도 상징적인 동물들이 있죠. 자, 여러분이 태어난 바로 띠에도 뭐가 있어요? 짐승이 있습니다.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자, 여러분들의 달력에도 보면 어떻게 해요? 달력에도 바로 그날 그날마다 어떻게 해요? 바로 짐승의 표현들이 있습니다. 자, 이것 외에도 임금의 왕릉에도 뭐가 있었다? 바로 짐승이 있었다. 이 십이지신이라고 하는 짐승이 있었다고 하죠. 그래서 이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는 자연물 속에 또 동물과 식물 속에 어떻게 해요? 인류는 함께 공동의 기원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바로 토테미즘 신앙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러한 시대가 거쳐서 나중에 돌을 사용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사람이 죽고 난 이후에 어떻게 해요? 돌을 위에다가 이렇게 쌓았다고 하죠. 이러한 문화를 우리는 거석숭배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이 시대의 사람들은 바로 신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돌을 갈아서 사용한다. 갈아서 만든 돌을 뭐라고 한다고 했죠? 예, 바로 간석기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신석기 시대에 경험이 많고 지혜로운 사람 부족들이 어떻게 살았다? 함께 살았다. 그런데 어떤 사회였다? 평등한 사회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보셨듯이 뭐 학습하기를 아주 짧게 했지만 여러분들이 바로 구석기와 신석기 시대에 대해서 아마 잘 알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뭐에 할 것이냐? 문명, 문명이 무엇인가? 이 문명의 발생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역사 중학교 2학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